할렐루야.
아멘.
오늘 맥추절 감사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서 119편 92절에서 100절 말씀을 통해 계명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하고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96절 말씀에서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은 심히 넓으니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98절 말씀에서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시편서 109편 6절 말씀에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9절에서 10절 말씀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아멘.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역대상서 29장 18절에서 19절 말씀에 우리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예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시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예비한 것으로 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서 109편 60절에서 63절 말씀에 주의 계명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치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악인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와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의 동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